배꽃은 이렇게 몽오리도 있고 꽃도 있네요. 4월 22일. 그래도 작년보다 냉해도 안 입고 이제 꽃이 늦게 폈네, 그치? 꽃 몽오리도 있고 거의 한 80%만 편 것 같다. 그래도 올해는 따먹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사항인가? 이런 벌레지. 그래도 많이 폈다. 배꽃은. 복숭아꽃도 그러니까 이 등에 이렇게 붙은 애는 이렇게 떡 꺾어주라지. 이렇게 등에 붙은 애, 이렇게 위에 붙은 애는 이렇게 꺾어주래. 그리고 요 밑에 달린 애들이 열매를 맺힌다. 천도복숭아인데, 그치? 와, 천도복숭아 꽃도 엄청 예쁘게 많이 폈네요. 많이 펴도 열매가 맺어요 말이지. <laughs> 얘도 야생화인데 얘도 많이 번졌다. 파란색 예쁘다. 얘도 홍로도, 와, 얘는 핀 것도 있다. 얘는 홍로인데 핀 것도 있네요. 10% 폈네. 몽오리는 아직 많고 몽오리는 많이 잡혔네. 21일 천도복숭아. 와, 꽃은 진짜 예쁘다. 그치? 천도복숭아 꽃 이쁘잖아? 와, 예뻐요. 야, 진짜 어떻게 배나무 꽃도 작년에 냉해여서 아예 저긴데 싱싱해 보이지? 꽃이 싱싱해 보이네. 예쁘다. 천도복숭아 예쁘다롱 예쁘다롱. 와, 때깔이 진짜 예쁘다. 4월 22일 이렇게 사과꽃 부사 꽃눈은 이렇게 잡히고 아직 피지는 않고 꽃눈만 잡힌 4월 22일 꽃눈만 이렇게 잡혔네. 여기가 늦긴 늦어? 그치? 저쪽에는 핀 것 같으니. 이거는 홍로니까 거기는 없는 거야 아예.
얘는 있잖아.
어. 홍로는 뭐 끝에 늦게 나오더만. 계속 나오지 않아?
다 나왔지 이제.
약 쳐주고. 마른 병이 많나 보다. 저기 자두는 만개를 해서 지고 있네요.